안녕하세요 시청자 여러분, Endoti입니다. 오늘은 익스플로이터 오브를 잡기 위한 과정을 설명드리겠습니다. 익스플로이터 오브를 잡는 이유는 오퍼레이터 앰프 제작에 필요한 평판, 재료를 얻기 위해서입니다. 익스플로이터 오브를 잡기 위해선 희석된 서미아가 필요합니다. 서미아를 얻는 방법은 서미아 이벤트를 통해 얻게 됩니다. 이 이벤트는 주기적으로 나타나니 그때마다 하시면 됩니다. 서미아 이벤트 진행 방식은 이렇습니다. 냉각수 하나의 경우입니다. 1. 파열구를 찾는다. 수익의 사원으로 가서 익스플로이터 오브를 찾는다. 3. 익스플로이터 오브 근처에 있는 파란색 물통을 죽인다. 4. 파란색 물통을 죽이면 드랍되는 냉각수를 줍는다. 5. 그것을 파열구로 가져가서 상호작용한다. 6. 봉인이 진행되고 방어 미션이 시작된다. 7. 봉인이 끝나면 방어가 종료되고 아까 넣은 냉각수를 다시 줍는다. 8. 그 냉각수를 보면 주황색으로 차오른 것이 보인다. 냉각수 하나는 총 4개의 파열구를 막으면 된다. 5. 그것을 파열구로 가져가서 상호작용한다. 로 다시 돌아가서 반복한다. 9. 하나의 냉각수를 가득 채우면 줍는다. 하나로 진행된 냉각수의 경우 다음 파열구를 막을 때 냉각수를 추가할 수 있습니다. 새로운 냉각수로 파열구를 막을 때 30초 안에 총 4개를 넣을 수 있습니다. 넣는 개수가 늘어날수록 적들이 강해집니다. 4개를 넣고 방어에 성공하면 한 번에 모든 과정이 완료됩니다. 이제 익스플로이터 오브를 잡아보겠습니다. 서미아를 가지고 있지 않으실 텐데 리틀덕 쪽에 있는 임무 시작을 통해 익스플로이터 오브를 공방으로 가셔서 다른 사람이 서미아를 넣어주면 익스플로이터 오브를 진행할 수 있습니다. 뉴비, 복귀자분들은 우선 익스플로이터 오브를 잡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포르투나의 리틀덕에게 갑니다. 시작하기 전에 장비를 점검해서 최상의 상태로 하시길 바랍니다. 여기서 진행해서 공방 매칭을 하시면 됩니다. 솔로는 그냥 월드로 가도 됩니다. 12번 덱으로 가야 합니다. 12번 덱의 위치는 지금 보여드리는 지도에 저 위치에 있는 동굴에 있습니다. 동굴로 계속 들어가 보면 12번 덱이 나옵니다.
지금 제가 서 있는 곳에 서미아를 넣어야 합니다. 공방에선 다른 사람이 넣어주면 시작됩니다. 시작되면 거미가 내려오고 뒷다리가 밟고 있는 돌을 부셔줍니다. 그러면 거미가 내려오고 거미 몸체에 붙어있는 환기구를 부셔줍니다. 그러면 거미가 이동하고 주변을 잘 살펴보면 노란색으로 빛나는 기계들이 있습니다. 조금만 기다리면 서미아 용기라는 것이 나오고 그것을 주워서 얼어있는 부분에 던집니다. 환기구마다 두 번씩 던져서 녹이고 공격해서 부셔야 합니다. 이렇게 해서 두 개를 부시고 하나가 남게 되는데 거미가 위로 올라가서 하나를 지키려 합니다. 서미아를 다시 주워서 위로 올라갑니다. 위치만 달라질 뿐 두 번 녹이고 때려서 부신다를 4회 하시면 됩니다. 그러면 거미가 밖으로 나갑니다. 이때 플레이어도 들어온 동굴로 나가시면 됩니다. 나갈 때 서미아 하나 챙겨서 나가주시면 좋습니다.
동굴 밖으로 나가면 거미가 기다리고 있습니다. 거미에게 서미아를 던집니다. 왼쪽 상단에 게이지가 보입니다. 이 게이지는 온도 게이지입니다. 저것이 가득 찰 때까지 서미아를 생성해서 거미에게 던져야 합니다. 서미아를 생성하는 방법은 거미의 온도를 낮추기 위해 냉각기를 가진 작은 거미들이 옵니다. 그것을 죽이면 냉각수가 나오고 거미가 서미아를 분출시킵니다. 그 냉각수로 서미아를 담습니다. 담은 서미아를 거미에게 던져서 계속 온도를 높여줍니다. 혼자서 해도 충분히 할 수 있지만 여럿이 하는 게 빠릅니다. 거미의 온도가 최대에 도달하면 가까이 가서 근접 공격을 합니다. 그러면 거미의 부품을 뜯어내고 거미의 몸에 불이 나는 곳이 있습니다. 그곳을 때려서 피해를 줍니다. 이것을 3회 반복하시면 됩니다. 이렇게 3회 반복해서 거미가 죽게 되면 거미가 자폭을 합니다. 이때 오퍼레이터를 꺼내고 void mode를 하면 안 죽습니다. 기다렸다가 나오는 아이템을 먹고 포르투나로 복귀하시면 됩니다. 이 아이템들은 오퍼레이터 앰프를 제작할 때 필요한 재료들이 나옵니다. 여기서 나오는 라줄라이트, 토로이드로 리틀덕의 평판을 올리시면 됩니다. 그러면 다들 즐거운 워프레임 되시고 좋아요, 구독, 댓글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